제261회 진주시의회 제2차 정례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활동계획에 대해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본위원회는 2024년 11월 29일부터 12월 2일까지 2024년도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사하고 12월 10일부터 12월 12일까지는 2025년도 본 예산안을 심사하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제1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로 의사 일정에 따라 위원장과 부위원장을 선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진주시의회 위원회 조례 제8조 제2항의 규정에 따라 위원 중 최연장자이신 강진철 위원님의 사회로 위원장 선임하시고 선임된 위원장께서는 부위원장을 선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고 지금부터 강진철 위원님께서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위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진철 위원입니다. 진주시의회 위원회 조례 제8조 제2항의 규정에 따라 위원 중 연장자로서 위원장 직무대행으로 사회를 맡게 되었습니다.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의사진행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261회 진주시의회 제2차 정례회 제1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진주시의회 위원회 조례 제8조의 규정에 따라 위원장 1인을 호선하여 본 회의에 보고토록 되어 있습니다. 호선에 앞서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 정회 후 간담회로 협의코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협의가 완료될 때까지 정회를 선포합니다. 자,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조금 전 간담회에서 협의하신 대로 진주시의회 위원회 조례 제8조 제1항의 규정에 따라 강진철 위원을 위원장으로 선임코자 합니다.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1항 예산결산위원회 위원장으로 강진철 위원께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본위원회에게 위원장의 막중한 책임을 맡겨주신 이 어깨가 무겁습니다. 존경하는 박재식 위원님께서 많은 생각이 있을 줄 알지만 또 그 부분은 우리 박재식 위원님과 저하고 원활하게 이 회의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도록 같이 손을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원 여러분들의 성원에 감사드리며 원만하게 위원회를 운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어서 의사 일정에 따라 부위원장 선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2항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부위원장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호선에 앞서 원하는 회의 진행을 위해 아니다, 자, 잠시만요. 우리 조금 전 간담회에서 협의하신 대로 진주시의회 위원회 조례 제11조의 규정에 의거 최지원 위원을 부위원장으로 선임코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2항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최지원 위원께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부위원장으로 당 선임 대신 최지원 부위원장님 간단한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이번에 그 상당히 예산 세수도 많이 줄고 꼭 필요한 부분에 예산이 쓰이도록 감시하고 정책 제안하는데 또 적극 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위원장님 도와서 운영위원회 차질 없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최지원 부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벌써 뭐 세 번째인가 네 번째는 받아서 그런지 상당하게 능숙하게 말씀하시지 저도 같이 임이고 우리 큰 힘이 됩니다. <laughs> 오늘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선임된 위원장과 부위원장의 선임 결과를 의장께 보고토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위원회 전체 의사일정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제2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11월 29일 금요일 날 오전 10시 개토록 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